아, 으이, 으이, 으이. 니 대체 뭐하냐? 야, 아니 넌 뭐해? 난 쟤 일하는 꼴을 본 적이 없는데? 아니 어머니는 밥이라도 해주지 쟤는 뭐하는 거야 대체? 야, 아들내미도 대장간에서 야금질하고 어? 그 딸내미도 뭐냐, 물론 친딸이랑 친아들은 아니지만 아무튼 옷도 만들어주고 그러는데 넌 대체 하는 게 뭐니? <laughs> 아, 진짜 너 가장이야 가장. 정신 차려. 아이고야 하나님. 그래 시장 오늘 네가 이기나 어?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임마 이 자식아. 이 개같은 게임, 거지 같은 게임, 쓰레기 같은 게임. 난 집에서도 쌀을 안 먹는데 여기서 쌀을 처먹으라고. 야발 진짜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? 구질구질하게 말이야. 어? 진짜 한때는 술과 고기를 입에 달고 살면서 향락에 빠져 있었는데 그런 신이 어디서 굴러먹어서 개벽다기 다섯 명이 와가지고 사람을 나락으로 쳐바꾸는, 나는 어? 이 절도범 잡으려고 그 좀 도와준 건데 하여튼 씨 인간놈들은 도움이 안 돼. 도움이. 젠장아 진짜. 아이고 쓰레기 같은 인생 같으니라고. 내가 다시는 휴먼을 구해주나 봐라. 아이고 진짜 더러워가지고 내가 집에서도 쌀은 안 처먹는데 내가 어? 고기만 처먹는데 쌍 여기 와가지고 누구 쫓아고 쌀을 캐고 자빠졌어 젠장. 아이고 쌍 으이그. 아.